오늘 북한 김여정이 우리는 국경선에 배치한 확성기들을 철거한 적이 없으며 철거할 의향도 없다고 말을 했습니다. 지난 9일 합참이 북한군이 대남 확성기를 철거하고 있다고 발표를 했고 12일 이재명 대통령도 북측이 일부 확성기를 철거하고 있다고 발언을 했는데 완전히 북한의 기만 전술에 놀아난 것이 있었음이 밝혀진 것입니다. 북한이 기만 전술에 능한 건 몰랐습니까? 이렇게 쉽게 이재명 정부가 적에게 속아 넘어가서야 우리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지킬 수 있겠습니까? 북한이 확성기를 철거하는 듯한 움직임이 있었다 하더라도 그 징후를 분석하고 단계별로 평가를 해서 적의 심리전이나 기만전술이 아닌지 정확하게 확인을 하고 대응을 했어야 합니다. 이것이 정부와 군의 기본적인 임무입니다. 섣불리 발표를 해서 마치 자신들이 평화를 이끌어낸 것처럼 조작하는 게 그리도 촌각을 다투듯이 급했습니까? 이게 안보를 생각하는 정권입니까? 이재명 정권의 관계자들이 정권의 정치적 이득을 위해서 대북 확성기 철거를 해서 우리 군은 작전도 못하게 하고 북한과의 심리전에서 완패한 것입니다. 정치가 국방을 흔들어 댄 결과가 바로 이것입니다. 김여정은 이러한 잔꾀는 허망한 개꿈에 불과하며 전혀 우리의 관심을 사지 못한다고 막말까지 퍼부었습니다. 이 막말은 이재명 정권이 아니라 우리 국민 모두가 함께 들은 막말입니다. 이재명 정권 때문에 아무 죄 없는 대한민국 전 국민이 다 같이 모욕을 당한 것입니다. 이재명 정권이 북한을 이용해 정치적 이득을 보려는 수가 얼마나 얄팍해 보였으면 김여정이 이런 반응까지 보였겠습니까? 이재명 대통령은 즉시 이렇게 망신스러운 일이 왜 일어났는지 철저히 확인을 하고 다시는 북한과의 심리전에서 패배하지 않도록 정신 똑바로 차려야 합니다. 대통령까지 나서 평화가 온 것처럼 국민을 속인 것은 부끄러운 이 정부의 자화상입니다. 대통령에게 이렇게 잘못된 보고를 올리고 대통령이 잘못된 발언을 하게 만든 대통령실의 국방안보라인과 국방부 장관을 비롯한 국방부 관계자 전원들을 철저하게 조사해서 엄중하게 책임을 물어야 합니다.
대한민국 국회 국방위원장으로서 정부 여당에게 당부드립니다. 국방정책만큼은, 안보만큼은 정권의 정치적 이익을 고려하지 말고 오로지 국민의 생명과 안전만을 위하여 시행해야 합니다. 부디 이번 망신의 굴욕을 통해 배우기 바랍니다.